이젠 건강한 세상의 이건수입니다. 저는 다른 이민자들과 똑같이 그 먹고 사는 일에 매달리다 보니까 세월이 어느덧 갔고 4.19 폭동 때 가게도 털리고 그런데 그것이 제 인생의 전환점이 됐습니다. 이렇게 일만 하고 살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해서 그때서부터 여러 가지 취미생활을 하던 중에 <clears throat> 이 디지털 사진을 시작하게 됐고요. 그 디지털 사진을 찍으렸으니까 참 좋더라고요. 여기저기 구경도 다닐 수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한참 찍다 보니까 이제는 좀 다른 분야로 좀 해봐야 되겠다 생각을 한 것이 이제 유튜브를 뒤지다 보니까 유튜브에서 드론 얘기가 나오기 시작했더라고요. 그래서 와, 이거면 드론이면 좀 새로운 분야면서 사진하고도 관계가 있으니까 좋겠다 생각을 했는데, 예, 우리가 바닷가에서 사진을 찍을 때 사진을 찍으면 우리가 육지에서 바닷가 쪽으로밖에 찍을 수가 없는데 드론은 그 반대로 바닷가에서 육지 쪽으로 찍을 수도 있고 위에서도 찍을 수 있고 그 항공사진 같은 것을 찍을 수 있어서 좋겠다 생각을 해서 했는데 뭐 마땅히 그걸 배울 수 있는 데도 없고 또 같은 그 동아리 같은 그 동호회 같은 것도 없어가지고 하던 중에 저는 또 그 혼자서 독학을 하려니까 참 이해하는 못하는 점도 많고 그러는데 요번에 그 이제 몇 사람이서 좀 모여서 우리 한인 그 드론 동호회들 좀 만들어 보면 어떻겠냐 해가지고 뜻을 모으게 되었습니다. 요번에 동호회를 우리가 결성하는데 저로서는 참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제는 한인들이 이민 역사들이 오래되고 또 이제는 이 좀 취미생활도 좀 다양한 취미생활도 필요할 것 같아서 이번에 동호회를 했는데 이 드론은 나이가 들어도 충분히 할 수 있고 다른 취미들은 경비가 많이 든다고 생각하는데 이 드론은 처음 시작은 그저 한 드론이 뭐 300, 400불 정도 그러되면 아주 거의 프로급에 가까울 정도로 충분히 즐길 수 있기 때문에 시작하기 아주 좋습니다. 그리고 특히 이쪽에 그 캘리포니아 쪽은 경치 좋은 곳도 많고 날씨가 좋아서 드론 가지고 우리가 취미생활하기에는 아주 적격합니다. 예, 여러분들의 많은 그 동호회 참여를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십시오.